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일본판 십이 점 칠에서 새로 나온 컨텐츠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뭐가 나왔냐면은 세뇌된 고양이라고 있죠. 슈퍼 레어. 이 세뇌된 고양이 시리즈들의 삼 단 진화 스테이지가 나왔어요. 자, 어떤 거냐? 지금 요건데 요거. 아, 요거 일단 어떤 내용인지 좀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게 그 세뇌된 고양이, 고양이 중에 세뇌된 배틀 고양이를 삼 단 진화 시킬 수 있는 이제 스테이지입니다. 여기를 클리어하시면 돼요. 여기를. 근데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번에, 야, 근데 이거 좀 괜찮은데? 이게 근데 삼 단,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세뇌된 고양이. 근데 세뇌된 고양이가 사실 이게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왜 얻기가 쉽지가 않냐? 사람들이 잘 뽑기를 안 합니다. 이 세뇌된 고양이는 어디서 뽑을 수 있냐면은 계절 한정 레어 뽑기 시리즈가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니까 봄에 뭐 이스타 뽑기라든지 여름에 썸머걸즈 뭐 이런 게 있죠. 그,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발렌타인 걸즈 이런 게 있는데, 근데 거기에서 뽑을 수 있는 한정 캐릭터들인데, 이 계절 한정, 계절 한정 이제 레어 뽑기 시리즈에서 우리가 뽑을 수 있는 ultra super rare 중에서 그렇게 또 그 가케급의 캐릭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썸머걸즈 시리즈에서 그 여름 카이가 그래도 조금 괜찮았습니다. 근데 왜 괜찮았냐면은 좀비한테 맷집이 좋다는 능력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꽤 오래전에 한 삼, 사 년 전쯤에는 좀비한테 맷집 좋은 캐릭터가 이렇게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레어한 능력이었기 때문에 여름 카이가 아주 인기가 많았었는데, 근데 지금은 또 뭐 이게 좀비한테 맷집 좋은 캐릭터가 또 많이 나왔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양이 마스터가 나오는 바람에 이제 그 썸머 걸즈에서 뽑을 수 있는 카이마저도 인기가 그다지다. 그다지. 그러면 뭐, 어, 그 쇼콜라티테 정도? 그러니까 이 계절 한정 레어 뽑기를 안 하게 돼요. 그러니까 저도 안 해요. 그러고 보니까 최근 들어 한 사, 오 년, 최근 한 사, 오 년 동안에 계절 한정 레어 뽑기를 본계에서는 안 한 것 같아요. 북에서는 한 것 같은데, 북에서는 한 거, 본계에서 한 적 있나? 이스타 뽑기 때, 아, 이스타 뽑기 때 한번 했었구나. 그때 신캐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유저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세뇌된 고양이가. 근데 이게 세뇌된 고양이가, 야, 근데 이게 일단 그러면은 이 캐릭터 일단 세뇌된 시리즈가 아홉 개가 있어요. 아홉 개. 어, 세뇌된 고양이, 세뇌된 탱크 고양이, 세뇌된 배틀 고양이, 징글 고양이, 황소 고양이, 세뇌된 고양이 새, 고양이 피씨, 고양이 도마뱀, 거신 고양이. 어, 그리고 이거 한국판은 아직 십이 점 칠이 안 나왔는데 그 이미지를 잘못 쓰면은 이게 저작권에 걸려요. 그 제가 예전에 그 경고를 먹었기 때문에 이미지는 안 쓰겠습니다. 이미지는 어, 제가 지금 여기, 어, 저, 저는 지금 하나 가지고 있어요. 저기 그 황소, 황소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캐릭터들이 이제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먼저 세뇌된 고양이. 어, 세뇌된 고양이. 얘는 그냥 고기방패죠. 고방. 고방인데, 그러니까 이진하고 삼진 능력 보겠습니다. 특수 능력만 볼게요. 근데 이거 괜찮아, 이게. 보면은 일단 이진 상태에서 검은적하고 악마한테 삼십 퍼센트로 이 점 사 초 동안 공무, 공, 공무. 그러니까 이제 공격 무효. 아니, 근데 오, 진짜 이게 이렇게 값싼 캐릭터가 게다가 고방, 고방이 이런 공격 무효 들어간다. 이거 굉장히 좋은 거야, 이거. 삼진시키면은 고대종도 속성이 추가돼요. 게다가 고대저주 무효까지. 야, 이거 참, 그러니까 이게 능력만 보면은 이 세뇌된 시리즈 캐릭터들 괜찮아요. 이런 거. 이게 고방으로 쓰면 되게 좋지. 고방에 이런 특수 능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 감사한 일인데, 이건 무슨 검은적 악마한테 공땅 무효까지 있으니 이건, 아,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고무고양이, 고무, 고무고양이도 고방이죠. 얘는 흰적한테 맷집이 좋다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면은 받는 데미지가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사분의 일로. 게다가 삼진시키면은 초맷집이 돼버려요. 그 받는 데미지 육분의 일로 줄어들어요. 육분의 일로. 이거면 안 죽는다는 얘기지. 야, 진짜 이거 이런 캐릭터들 굉장히, 야, 이거 굉장히 좀 탐이 나죠? 탐이 나는 캐릭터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고방으로서는 왔다다. 진짜 좋다. 자, 다음에는 세뇌된 배틀 고양이입니다. 아, 지금 요 스테이지에서 나온 거죠. 세뇌된 배틀 고양이. 이진 상태에서는 흰적한테 엄강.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확률로 흰적한테 저주 걸어요. 삼 초 동안. 날려버린다, 멈춘다, 느리게 한다, 무효. 삼진이 되면은 백 퍼센트 확률로 소파동이 나가요. 소파동. 어, 소파동. 그러면은, 어, 아마 소파동으로도 저주가 걸릴 겁니다. 고대 저주가. 근데 조금, 어, 요거는 잘 안 쓸 것 같은데, 느낌에. 근데 원래 이 배틀 고양이가 잘 안 쓰죠. 뭐 기본 고양이라든지 꼬맹이라든지 광란에서도 배틀 고양이는 잘 안 씁니다. 좀 애매해요. 이것도, 이것도 좀 애매하네. 이건 아무튼 요건 그렇고. 자, 세뇌된 징글 고양이입니다. 이진에서는 백 퍼센트 확률로 레벨 삼 열파가 나와요. 사정거리는 백오십에서 육백까지 이 점 육육 초. 근데 삼 진 시키면은 레벨 사 열파 삼 점 삼삼 초 나갑니다. 근데 이거 체감이 되나? 이거 체감 안 될 것 같은데. 영 점 육칠 초라. 어, 좋아지긴 했지만 삼진해가지고 아주 떡상했다고는 느낌은 잘 안 드네. 이 점 육육 초 대 삼 점 삼삼 초. 뭐 좋아진 건 맞아요. 좋아진 건 맞는데 아무튼 뭐 그리고 야, 열파도 나가고 막 대단하네.
세뇌된 황소고양이입니다. 이진에서는 검은적하고 악마를 백 퍼센트 확률로 저주 걸어요. 일 점 이 초. 일 점 이 초. 근데 삼 진 시키면은 삼 점 육 초로 늘어납니다. 검은적 악마 저주 거는 거. 세뇌된 황소고양이. 어, 요런 것도 있고. 아, 참, 그 말씀 드려야겠네. 이거는 이제 강, 그, 저기, 그거, 저기, 그 슈퍼 레어 중에서 그 광란에서는 삼 단 진화 시키면은 이게 그 개체 공격에서 그 범위 공격으로 바뀌는데, 이거는 삼 진 시킨다고 해서 이게 범위 공격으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어, 그건 조금 아쉽네요. 세뇌된 고양이 새입니다. 얘는 흰적한테 초뎀 들어가요. 그러면 데미지가 곱하기 삼이에요. 그러면은 어? 원래 초뎀이면 곱하기 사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보실 분, 물어보실 분 계신데, 이게 곱하기 삼은 이제 그 보물에 따라 달라져요. 근데 이제 우리가 세계편, 미래편, 우주편에서 이 흰적 상대로 강해지는 이제 그런 보물이 없죠. 어, 그게 좀 어려, 그게 좀 안, 아, 아쉬운데, 흰적 상대로 보물이 없어요. 그래서 곱하기 삼입니다. 삼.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확률로 레벨 이 소파동이 나가요. 소파동. 그 다음에 파동 데미지 열, 야, 이거 열파 데미지 무효는 조금, 어, 좀, 어, 관심이 좀 가나요? 열파 데미지 무효. 삼진 시키면은 매지가 하나 생겨요. 백 퍼센트 확률로 이 초 느리게. 이 초 느리게. 그러면은 이게 소파동으로도 아마 매지가 들어갈 거예요. 소파동으로도. 그러면은 흰적 상대로, 흰적 상대로 매직해가 그렇게 흔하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세뇌된 고양이들이 아주 그 레어한 능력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자, 다음 캐릭터 볼게요. 세뇌된 고양이 피시입니다. 좀비한테 엄강, 엄청 강하다. 좀비 킬러. 게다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저주를 이 점 사 초 걸어요. 걔 독대무효. 야, 그러면은 좀비인데 그 독댐, 독 쏘는 거, 뭐 좀비 제비라든지, 어, 또, 어, 몇 개 더 있죠. 좀비, 좀비 독 쏘는 애들 좀 있죠. 이거 굉장히 좋겠는데, 이거? 야, 이거는 진짜 실전 투입하면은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세뇌된 고양이 피씨. 요거는 이제 특화된 게 있으니까. 요거는. 야, 좀비 독 쏘는 애들 꽤 많은데. 야, 요거는 가장, 어, 쓸모가 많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세뇌된 고양이 도마뱀입니다. 얘는 이진에서는 특수 능력이 없어요. 근데 삼진시키면은 파동 데미지 무효, 멈춘다 무효가 생깁니다. 파동 뭐 좋긴 한데, 근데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는 조금 밋밋하네요. 어, 파동 데미지 무효 요건 좀 쓸만하긴 한데, 근데 이게 좀 거시기한 게 지금 이 레어, 그러니까 이제 이 캐릭터들의 등급은 super rare, super rare. 그러니까 슈, 슈, 아, 슈, 슈페가 아니라 super rare. Super rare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슈퍼 레어, 그러니까 이제 그 파사케를 좀 이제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죠. 문어단지라든지 뭐 머신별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레어라든지 익스 캐릭터가 파동 데미지 무효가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어, 눈에 탁 들어오는데, 이건 뭐 슈퍼 레어인데 파사케 갖고 들어가면 되지. 그 멈춘다 무효 딸랑. 아, 요건 좀 별로다. 세뇌된 고양이 도마뱀이 어, 조금 좀 별로네요. 제 생, 저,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세뇌된 거신 고양이입니다. 거신 고양이. 자, 이진에서는 혼신의 일격 이십 퍼센트. 근데 혼신의 일격이 꽤 재밌어요. 팡팡 터지면은 기분도 좋고 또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고 기분 좋죠. 삼진 시키면은 이제 방해 효과가 이제 들어가는데, 날려버린다, 느리게 한다. 야, 열파 데미지 무효도 있네. 공따 무효. 이건 꽤 쓸만한데, 열파 데미지 무효? 오, 요거는 되게 좋아요. 열파 데미지 무효. 자, 괜찮습니다. 이렇게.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제가 보기에 딱 그래도 오, 야, 이거는 정말 어, 갖고 싶다라는 캐릭터 요거 고방 두 개. 고방 두 개. 얘들은 사실 진짜 이게 아니더라도 고방 자체만으로도 꽤 괜찮다. 그 다음에 이제 역시 고양이 피씨, 요 독댐 무효에다가 그 좀비 언강 있는 거, 그다음에 요 열무가 있는 거신 고양이. 저는 개인적으로 요 네 개가 어, 좀 많이 관심이 간다. 요거 있으면은 굉장히 잘 쓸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뭔가. 자, 아무튼 뭐 한국판도 나오면은 그때 이제 제가 클리어를 하면서 어, 아, 참, 근데 이 캐릭터들이 없구나. 아, 이거 근데 얘네들 뽑으려고 통조림 쓰자니 너무 좀 아쉬운데. 좀 딜레마네요, 딜레마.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